네, 이번 영상은 삼 주 정도 네, 횡보 보이고 있는 한화솔루션을 두 번째 이제 리뷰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한화솔루션 좀 최근에 한, 한 이십 일가량 좀 재미 못 보셨죠? 네. 어, 저는 상승을 예측하는데요. 네, 그 근거로는 다섯 가지가요. 네, 다섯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일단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월봉 이십 일과 육십 일선의 골든크로스의 구간이 임박했다는 점이죠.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주황색이 이십 일선이고 빨강색이 육십 일선인데 이제 골든크로스가 날, 이제 나는 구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예. 아마 십이월 초쯤 해서 이렇게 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일단 그 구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주봉을 보면 오일선 지지 반등 구간이에요. 보통 이제 상승세가 강한 종목들은 이제 뭐 주봉 내지 일봉에서는 웬만해서는 오일선 안으로 해서 지지를 받고 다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제 주봉에서도 보시면 여간에선 이 파란색 오일선 안에서 지지가 많이 나왔죠. 만약에 오일선이 살짝 꺾이거나 하는 그 선에서는 적어도 십일선 근처에서는 지지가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 오일선 지지를 받고 어느 정도 지금 이 안에서 놀고 있는데, 예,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좀 상승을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그 시기가 다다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네, 일봉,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즉 이평선의 밀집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오일선 파란색과 그리고 십일선 녹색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 이 세 개가 밀집 구간이죠, 현재. 그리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왔죠. 네, 이 점입니다. 그 저점을 어느 정도 이제 높이면서 네, 상승 구간이 거의 임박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일봉 거래량 최소 구간에 진입했다는 점입니다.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시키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상승이 오기 때문에 거래량이 정말 적었던 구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쪽 구간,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이 구간에 이제 돌입을 했죠. 예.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다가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예, 요 정도 라인이면 이 부근에 거의 도, 지금 도달을 했어요. 도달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 내에 거의 돌입을 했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많이 줄었죠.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살짝 나와주는 매집봉이나 아니면은 변동성 캔들이 나와준다면은 어, 상승으로 상방을 좀 더 더 크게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근거로는 스토캐스틱인데요. 이제 여기서 좀 약간 아쉬운 거는 일봉에서는 여기서 딱 쏴줬으면 어느 정도 이제 오삼삼에서 이제 쌍바닥인데 살짝 꺾였죠. 근데 여기서 다시 올라가면 이게 스토캐스틱은 바뀝니다. 여기서 십육 년도 상방 추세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네 시간 봉을 보면은 네 시간 봉에 오삼삼이 예, 쌍바닥이죠. 네. 월요일 날부터 이제, 이제 다음 주 기대해봐도 좋을 구간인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좀 참고로만 해주시고, 네, 주관적인 생각임을 밝혀드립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종종 그 가격 리뷰부터 해서 계속해서 한화솔루션은 리뷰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예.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좀 인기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네, 자주자주 리뷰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